샬롬, 하나님과 동행하는 새벽기도회 Dallas 임마누엘 교회 권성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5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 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음녀를 연모하겠으며 어찌하여 이방 계집의 가슴을 안겠느냐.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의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가보지 않은 길에 대해서 후회와 미련을 가지게 됩니다. 젊은 시절 진로를 선택하는데 두 가지 일을 동시에 선택할 수 없으니까 한쪽만 선택을 합니다. 하지만 그 길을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문득문득 내가 그때 다른 길을 선택했으면 어떻게 살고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후회할 수도 있고 아련한 상념에 사로잡힐 수도 있습니다. 왜 모든 사람들은 이런 생각에 사로잡히게 될까요? 그것은 사람들이 익숙한 일에 쉽게 싫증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것을 갈망하고 새로운 일에 대한 동경이 마음 깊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직업 선택에 대해서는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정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가진다면 가정은 위기를 겪게 될 겁니다. 이루어지지 못한 만남에 대한 후회와 또 다른 만남에 대한 기대를 가진다면 그때부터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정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낯선 만남에 대한 위험을 전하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3절 말씀을 보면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여기서 음녀로 번역하는 히브리어 원어는 차르입니다. 이 차르는 낯선 사람, 나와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 모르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나와 전혀 관계가 없는 낯선 사람은 꿀과 기름처럼 달콤하고 부드러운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겁니다. 말하는 것이 달고 행동하는 것이 부드럽습니다. 내가 일생 동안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달콤함과 부드러움으로 우리를 유혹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 순간 그 부드러움에 취하고 그 달콤함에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게 되는 겁니다. 우리 일상이 이렇게 달고 이렇게 기름처럼 부드럽기만 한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결혼은 두 세계와의 만남입니다. 지금까지 전혀 다른 세계에서 삶을 영위하고 있었던 두 사람이 만나서 살아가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두 세계가 만나는 것은 기계가 부딪히는 것처럼 파열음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서로 깎이고 서로 훈련이 되죠. 가끔 큰 소리가 나기도 하고 아픔을 겪고 고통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서로를 이해하게 되는 것이죠. 상대방은 나를 받아들이기 시작하고 나 또한 상대방을 받아들이면서 두 세계가 하나의 세계로 연합되는 놀랍고 비밀한 일을 결혼 생활을 통해서 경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매일 꿀과 기름만 흐르는 생활은 사실 비정상적입니다. 오히려 매일 서로 투닥거리고 부딪히고 갈등하는 것이 정상일 수 있습니다. 꿀과 기름이 흐르는 생활의 마지막을 잠언 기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4절에서 5절 말씀을 보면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결국은 쓰고 날카롭고 죽음과 스올 같은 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순간의 꿀이 영원한 꿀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부드러운 기름이 영원히 흘러서 우리 인생을 항상 부드럽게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영원하지 않다는 것이죠. 꿀이나 기름을 따라가다 보면 언젠가 쑥이 되어 있고 날카로운 칼이 되어서 우리를 찔러댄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꿀에 취해 있고 기름에 빠져 있을 때에는 그 상황을 전혀 모른다는 것이죠. 6절 말씀을 보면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이것은 비단 가정생활에만 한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신앙생활에도 훈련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잠언 첫 머리에서 지혜의 동의어는 훈계, 즉 훈련이라고 말했습니다. 신앙생활은 꿀이 떨어지는 생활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신앙생활은 절대 기름같이 부드러운 생활이 아닙니다. 왜입니까? 신앙생활의 백미는 훈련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0가지 재앙으로 하나님께서 바로를 혼내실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신앙생활에는 그렇게 신나는 인생만 있지는 않다라는 것이죠. 광야 40년 훈련의 기간이 바로 그들 앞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도 우리 신앙생활도 꿀과 기름만 존재하지 않고 반드시 훈련이 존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깎고 훈련시키고 연단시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금과 같은 사람으로 나오게 하실 그 시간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만약 이런 것들을 피하고 꿀과 기름만 쫓는다면 우리는 세상의 유혹에서 절대로 자유롭지 못하게 될 겁니다. 세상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달콤한 꿀 같은 말과 기름 같은 부드러운 말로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하지만 이것의 끝은 결국 스올이요 사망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훈련 중에 있다면 이 시간이 끝나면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주어지게 될 겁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꿀과 기름은 마지막에 존재합니다. 훈련을 통과한 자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달콤한 꿀과 같이 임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의 선물이 우리 머리에 부어주시는 기름 같은 성령으로 함께 하실 겁니다. 이 모든 유혹을 이겨내는 것은 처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첫사랑을 기억하는 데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18절에 19절 말씀을 보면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젊어서 취한 아내를 사랑하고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정을 지키는 것, 믿음을 지키는 것을 위해 처음 만났던 그 시간을 기억하고 간직하라는 말씀입니다. 낯선 사람, 나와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은 우리에게 꿀을 떨어뜨리고 기름을 주며 다가올 겁니다. 하지만 오래 관계를 맺은 사람은 쓴소리를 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도 훈련이 주어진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면 유혹으로 인한 치명적인 덫에 걸리지 않고 빠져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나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21절 말씀을 보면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모든 사람의 길은 하나님 눈앞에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발걸음들은 하나님의 눈앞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행동과 걸어가는 발걸음을 보시고 만나는 사람과 나누는 대화를 듣고 계십니다. 이것을 깨닫는다면 함부로 행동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부디 오늘 하루가 하나님 눈앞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진실과 성실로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의 은혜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항상 함께하는 사람들의 쓴소리를 즐겨 듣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절대로 음녀의 달콤한 속삭임을 주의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눈 앞에서 진실과 성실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풍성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발 음녀의 길을 멀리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훈련을 붙잡고 하나님의 눈 앞에서 진실과 성실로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안에 승리하십시오.